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요셉의 형제들이 그들의 아버지가 죽었음을 보고 말하되 요셉이 혹시 우리를 미워하여 우리가 그에게 행한 모든 악을 다 갚지나 아니할까 하고 요셉에게 말을 전하여 이르되 당신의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이같이 요셉에게 이르라. 네 형들이 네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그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하셨나니 당신 아버지의 하나님의 종들인 우리 죄를 이제 용서하소서 하매 요셉이 그들이 그에게 하는 말을 들을 때에 울었더라. 그의 형들이 또 친히 와서 요셉의 앞에 엎드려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들이니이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무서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아멘. 오늘 이렇게 우리 중고생 겨울 SFC 대회를 개회 설교를 맡을 수 있도록 은혜를 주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을 만나는 것 참 너무나 반가운 일이고 행복한 일인데 이렇게 언택트 시대에 동영상으로 화면으로밖에 만날 수 없어서 좀 많은 안타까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제가 예전에 아주 오래전에 SFC 활동을 할 때에 이 겨울 수련회는 참 많은 추억들과 기억들이 있습니다. 얼음을 깨고 차가운 물로 세수를 하고 또 온돌이 되지 않는 그런 교회당에서 잠을 자야 했고, 그러면서도 말씀에 사모하는 그런 열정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때 하나님 그때마다 은혜를 얼마나 많이 베풀어 주셨는지 몰라요. 그래서 그 신앙을 가지고 지금까지 자라왔고 또 그때 받은 은혜가 지금 목사로서 이 길을 걸어가는 저에게는 큰 힘이 되었고 원동력이 되었고 앞으로 나아가는 추진력이 되었다 하는 그런 생각이 지금도 떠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겨울 수련회 비록 우리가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면서 함께 은혜를 받지만 여러분들의 가슴 속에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은혜가 충만하게 넘치기를 간절하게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것이 여러분들의 가슴 속에 새겨져서 여러분들 평생에 흔들리지 않는 그러한 든든한 기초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말씀을 사모하면서 잘 들으시고 특별히 이 개강 예배 때 들었던 이 말씀이 여러분들의 가슴속에 떠나지 않는 그런 은혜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저는 창세기 50장 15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요셉을 말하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어 보기를 원합니다. 좀 더 풀어서 설명하면 요셉을 요셉으로 만들었던 그것이 무엇인가라는 것을 함께 살펴보고자 하는 거예요.
사실 요셉이라고 하는 그 사람을 생각해 볼 때 어떻게 보면 참 험난한 길을 걸었던 사람이잖아요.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 그가 총리가 되었기 때문에 요셉은 많은 사람들에게 추앙이 되어지는 그러한 인물이긴 하지만 그의 삶을 돌이켜보면 그는 너무나 힘들고 너무나 어려운 시절을 겪었던 사람입니다. 야곱의 12아들 가운데 11번째 아들로 태어나서 요셉은 형들의 사랑과 형들의 총애와 형제들의 그러한 여러 가지 대우를 받으면서 살았던 사람이 아니라 오히려 형제들에게 미움을 받고 배반을 당하고 죽음의 위협에 처해지기도 하고 왕따 당하고 하는 그런 모습이 요셉의 어릴 때의 모습이었습니다. 요셉은 자기의 어머니가 일찍 죽었죠. 그래서 어머니 없는 그러한 자식입니다. 그래서 야곱은 요셉을 더 많이 사랑을 했고 애틋한 마음을 가지고 요셉을 대했을 거예요. 그것이 형제들에게 있어서는 요셉이 아버지가 요셉을 편애한다 하는 그것으로 눈에 비쳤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형님들은 요셉을 편히 대할 수가 없는 거예요. 혹시나 요셉이 아버지에게 자기들의 잘못을 고자질하지는 않을까? 그것이 형제들의 걱정이었죠. 왜냐하면 아버지는 요셉을 누구보다 더 사랑하고 누구보다 더 아꼈거든요. 요셉에게만 특별하게 채색 옷을 입힐 정도로 요셉이 아버지의 뒤를 이을 차세대의 이 집안의 가장의 역할을 할 정도로 그렇게까지 여겨졌었으니까요. 그래서 형님들은 요셉을 미워했습니다. 싫어했습니다. 마치 우리들의 모습을 보는 것 같죠? 내가 조금만 두각이 되어져도 조금만 잘난 모습을 나타내도 주변의 사람들이 나를 시기하고 질투하는 그러한 것들 여러분들 다 경험하시죠? 학생 때 그런 것들이 참 많을 것 같아요. 그렇지 않더라도 우린 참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것이 중학교, 고등학교라는 시절의 모습이잖아요. 어디 하나 만족도 없고 어디 하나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할 수 있는 그런 시기도 아니고, 특별히 2020년 올해는 더 그런 것 같아요. 코로나19라는 초유의 이 우리를 힘들게 하고 억압하는 이 질병 때문에 우리들 학교도 마음대로 못 가고 SFC 모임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친구들도 만나지 못하고 영화도 제대로 보지 못하고 할 수 있는 것은 집에서 핸드폰을 가지고 게임하는 것, 그 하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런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있어서 이 요셉을 한번 생각해 보는 것, 그것은 너무나 큰 감동이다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요셉의 어린 시절 다시 보면 형님들에게 미움을 받죠. 요셉이 꿈을 꾸어서 그 꿈을 자랑합니다. 그것은 어릴 때 누구나 다 하는 것 아닙니까? 저도 어릴 때 제가 꿈을 꾸고 자랑했던 기억이 나요. 좋은 꿈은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많이 하게 되어지고 그래서 좀 보태기도 하고 그러면서 형님들에게 자랑을 하는데, 근데 형님들이 좋아해줘요. 어리니까. 형님들은 나이가 있으니까 이해를 하더라고요.
제 어릴 때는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요셉은 형님들로부터 이해를 받지 못합니다. 오히려 미움을 받습니다. 시기와 질투를 당합니다. 그래서 왕따를 당합니다. 어느 날 아버지가 요셉을 심부름시키죠. 형님들이 어떻게 양을 잘 치는가 보고 와라 라고 그렇게 심부름을 시킵니다. 요셉은 아무 생각 없습니다. 아버지가 심부름을 시키니까 예 라고 순종을 합니다. 그래서 달려갔습니다. 근데 형님들은 그 요셉을 보면서 꿈쟁이 요셉이 온다. 요셉이 꾼 꿈을 형님들에게 자랑했다. 그 꿈이 두 가지였잖아요. 첫 번째 꿈은 자기와 형님들이 추수하는 그 볕단들이 자기에게 절하는 꿈이에요. 형님들에게 자랑했더니 우리가 너에게 절을 한다고. 두 번째 꿈은 해와 달과 11별들이 자기에게 절을 하는 꿈을 꾼 거예요. 그랬더니 아버지와 어머니까지 너에게 절을 한다고. 그러면서 요셉을 더 미워했어요. 그런 요셉이 오니까 그 요셉의 꿈이 이루어지나 보자 라고 하면서 요셉을 물없는 웅덩이에 빠뜨렸다는 것은 요셉을 죽이겠다는 거예요. 형님들이 요셉을 죽이는 거예요. 와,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그런가요? 동생이 조금 잘못한다고 혹시 동생을 죽이겠다는 그런 마음을 가지는가요? 보통 사람이라면 그런 생각을 품을 수가 없어요. 요셉은 그런 일들을 당했어요. 근데 루벤 형님과 또 유다 형님의 그 도움을 받아서 그 자리에서 죽진 않았지만 결국 아버지와 형제들을 떠나서 노예의 신분으로 팔려가는 그러한 처지가 되었잖아요. 이역만리 외국 땅, 아무도 없는 곳, 그곳에서 자기 혼자 살아야 되는 거예요. 얼마나 쓸쓸할까요? 그것도 좀 편안하게 지내는 호텔이나 뭐 이런 곳에 있으면 괜찮은데 노예로서 허드렛 일을 하고 집안일을 해야 되는 그런 처지가 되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것은 청소년의 입장에서 도무지 감당할 수 없는 그런 고통과 아픔이었을 것 같아요. 만약에 내가 그런 일들을 만났다면 견디기 너무너무 힘들었을 것 같아요. 요즘 아이들은 그런 힘든 일 시키면 어떻게 할까요? 에이, 죽어버리면 되지. 그런 생각 품지 않을까요? 요즘 청소년들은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우리 SFC, 우리 맨 또 우멍 가운데, 운동원 가운데는 그런 사람들이 한 사람도 없기를 간절하게 바랍니다. 요셉을 보면서 오히려 다른 하나님의 비전과 꿈을 품고 하나님 허락하신 은혜 가운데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는 그런 삶들을 계획하고 소망하는 우리 청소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하게 축복합니다. 팔려갔어요. 노예가 되었어요. 아무도 없어요. 자기를 세워주는 사람도 없고 자기를 도와주는 사람도 없어요. 시키는 일만 해야 돼요. 그래서 열심히 했어요. 열심히 했더니 그 가정에서 총무가 되었어요. 그때 아마 20대 초반 정도 되었을 것 같아요.
열심히 일을 했더니 많은 사람들이, 특히 그 집안의 가장 어른인 보디발이 자기를 높여주는 거예요. 가정의 총무가 됩니다. 자기 밑에 사람들이 너무 많아진 거예요. 젊은 시절에 그렇게 대우를 받았지만 그것도 잠시였잖아요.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합니다. 나랑 같이 자자. 내가 너를 책임져 줄게. 보디발의 아내는 그런 정도의 힘은 있었어. 근데 요셉은 그 여인의 유혹을 뿌리칩니다. 넘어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곳 가운데서 피하여 도망갑니다. 그것 때문에 다시 요셉은 오해를 받아서 감옥에 갇힌 인생이 되죠. 생각해 보세요. 어디 이런 인생이 어디 있습니까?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그런 인생인가요? 그렇지 않잖아요. 그거보다는 더 낫잖아요. 아니, 100배, 1000배 나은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요셉, 아마 요즘 시대 청소년이라면 살기 싫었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은 삽니다. 그리고 마침내 감옥에서도 하나님의 기이한 도우심을 입어서 그 애굽이라는 강대한 나라의 총리가 되어집니다. 아주 높은 지위에 올라가는 거죠. 이건 개천에서 용나는 수준보다 더 엄청난 일이에요. 도무지 일어나지 못하는 그런 일들 가운데 하나예요. 근데 요셉이 그 일들을 이루어냈다니까요. 노예의 신분이 그 나라의 총리, 바로 바로왕 밑에. 바로왕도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너보다 높은 것은 왕자뿐이다. 너는 이 나라를 다스리라. 그러면서 자기 인장 반지를 끼워서 줍니다. 자기를 대신하는 사람으로 요셉을 세웠다는 거죠. 자, 그럼 이 요셉이 이렇게 은혜롭게 아름답게 소위 사람들이 말하는 성공이라는 것을 이룰 수 있었던 비결이 무엇일까요? 우리는 요셉보다 나은 삶을 살아가는 그런 시기에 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요셉보다는 낫습니다. 그럼 우리도 요셉보다 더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희망이 우리들에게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이 수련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바로 그 희망을 찾기를 간절하게 바랍니다. 그 희망은 요셉을 보면서 배울 수 있는 거예요. 요셉이 그날의 총리가 되어지고 또 온 세상을 구원하는 구원자가 될 수 있었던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원인이 무엇일까요? 저는 그것을 크게는 네 가지로 이야기를 합니다. 첫째는 요셉의 신앙입니다. 요셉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 줄 알았어요. 사랑하는 친구 여러분, 여러분들 하나님이 어떤 분인 줄 아십니까? 하나님을 누구라고 믿습니까? 여러분들이 왜 교회 나오십니까? 왜 이 수련회에 참석하십니까? 누구 때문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하나님 때문입니다.
그럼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우리가 분명하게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여러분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수련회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 앞에서의 바르고 정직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지는 거죠. 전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길 바랍니다. 요셉이 그랬어요. 그래서 그가 살아가는 모든 순간순간에 힘들고 어려웠지만, 너무나 견디기 힘든 그런 일들이었지만, 성경을 보면 요셉이 원망이나 불평이나 또 하나님에 대해서 대든다든지 하나님을 믿지 않겠다 하든지 그런 이야기들을 한마디도 하지 않는 것을 봅니다. 그것이 요셉이 하나님이 어떤 분인 줄 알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믿었다는 거예요. 그의 할아버지 아브라함, 이삭, 그리고 자기 아버지 야곱, 그들이 믿었던 그 하나님을 요셉도 분명하게 믿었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너무나 잘 알았다는 거예요. 창조주 하나님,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분명하게 믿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앞에서 살아갈 수 있었다는 거죠. 둘째는 요셉은 비전을 가졌다는 겁니다. 사람들은 요셉을 꿈쟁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나 요셉은 꿈쟁이가 결코 아닙니다. 요셉은 오히려 비전어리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꿈을 통해서 그는 비전을 발견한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비전이 무엇일까요? 하나님 우리 인생을 향하여서 말씀하시는 비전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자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비전이에요. 단순하게 요셉이 성공해서 높아지는 것, 총리가 되는 것, 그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들은 요셉이 꿈을 꾸었다고 꿈쟁이라고 하지만 요셉은 그 꿈을 통해서 비전을 발견한 비전어리입니다. 하나님이 요셉을 통해서 하시고자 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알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힘듭니다. 구덩이 속에 있습니다. 노예가 되었습니다. 감옥 속에 들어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은 그 모든 환경 속에서 견딜 수 있고 인내할 수 있었던 것은 자기를 통해서 하시고자 하시는 비전을 요셉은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꿈보다 여러분들을 향한 하나님의 비전을 발견하십시오. 그것이 SFC 운동원들이 해야 될 일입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섭리를 그래서 분명하게 알고 믿었습니다. 하나님이 행하시는 모든 순간순간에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을 요셉은 알았습니다. 구덩이에서 건지신 하나님, 노예에서 총무로 삼으신 하나님, 감옥에서 그 나라의 총리가 되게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분명하게 보았다는 거죠. 그 하나님의 섭리를 분명하게 보았다는 거죠. 결국 요셉은 어떻게 됩니까? 꿈대로. 요셉의 꿈대로 형님들이 그의 앞에 나와서 절하는 역사가 나타나잖아요.
큰 풍년과 큰 흉년이 이어질 때 애굽의 모든 사람들이 요셉 앞에 나와 조아립니다. 애굽뿐만 아니라 그 주변의 많은 나라들의 사람들도 요셉 앞에 나와서 절을 하면서 양식을 구합니다. 이스라엘 땅, 그들의 가족이 살던 가나안 땅에도 여전히 동일하게 흉년이 있었습니다. 야곱이 말합니다. 양식이 애굽에 있다고 하더라. 애굽에 가서 양식을 구해와라. 아들들에게 얘기를 했을 때 요셉의 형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듣고 애굽으로 옵니다. 그때 요셉에게 요셉의 얼굴을 볼 때마다 조아리면서 절을 하죠. 또 절을 하고 또 절을 합니다. 한 번이 아니라 수없이 절을 합니다. 하나님이 보여주신 꿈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거죠. 나중에 요셉의 부모도 같이 애굽으로 내려옵니다. 아직 요셉을 보지 못했기 때문에 요셉을 볼 때에 요셉의 부모도 같이 절을 했을 겁니다. 하나님은 그 꿈이 이루어지도록 역사하실 뿐만 아니라 그 꿈 뒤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도록 도우시잖아요. 바로 왕이 요셉을 높이고 하나님을 높이잖아요. 요셉 너처럼 하나님의 신에 감동된 사람이 없더라. 너는 우리를 다스리라. 바로가 하나님을 높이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높이는 거예요. 요셉의 가족들도 요셉의 하나님을 높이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죠. 하나님의 섭리죠. 그것을 분명히 믿음으로 받아들였을 때에 요셉은 인내하며 마침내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복되고 아름다운 삶을 걸어갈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때 요셉은 순종하며 인내했다는 거죠. 그것이 네 번째입니다. 요셉이 요셉되게 했던 것은 순종과 인내죠. 그래서 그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순종이라는 것이 뭔지 압니까? 좋을 때만 따르는 것은 순종 아니에요. 안 좋을 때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순종이에요. SFC 운동원들은 바로 그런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이에요. 협박이 옵니다. 억압이 옵니다. 때로는 총과 칼이 우리를 겨누고 있을 때도 있을 거예요. 많은 손가락질이 우리를 향해서 소리칠 때도 있을 거예요. 그럴 때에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 백성답게 그리스도인으로 SFC 운동원으로 지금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순종의 삶이에요. 힘들다고 나 안 해요. 어렵다고 나 못하겠어요. 괴롭다고 저 싫어요.
그런 믿음의 삶이 아니죠. 힘들어도, 괴로워도, 너무 외로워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심을 믿고 하나님 앞에서 비전을 가지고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걸어가는 사람들이 순종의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인내하는 거죠. 마침내 하나님이 허락하신 영광을 누리게 되어지는 거예요. 오늘 말씀해 보십시오. 요셉이 형님들에게 무엇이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형님들은 아버지도 죽었어요. 이제는 자기는 죽었다라고 생각합니다. 요셉 앞에 나가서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를 용서해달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눈물을 울먹이면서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요셉이 하는 이야기를 들어보십시오. 19절에 보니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다. 하나님이 이루신 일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알았기 때문에 요셉은 결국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대신에 자기가 무엇을 할 수 있는 인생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요셉은 나는 하나님을 대신할 수 없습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고 이 일을 하셨다. 하나님의 섭리라고. 그래서 나는 다른 것뿐이라고. 하나님은 그런 요셉을 요셉되게 하시는 것이죠. 옛말에 근묵자흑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먹을 가까이 하면 자기도 모르게 검어진다는 말이죠. 우리가 세상을 가까이 하면 나도 모르게 세상화되어집니다. 그럼 나도 모르게 내가 죄인인 줄 깨닫지 못하고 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죄를 인식하지 못하고 죄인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근주자복 주님을 가까이 함으로 복을 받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지는 것. 그것이 오늘 말씀의 주제입니다. 그것이 요셉의 인생입니다. 여러분, 근주자복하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요셉보다, 아니 요셉을 들어서신 그 하나님의 역사가 SFC 운동에 있는 여러분들에게도 충만하게 나타나기를 간절하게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복 주시는 그런 SFC 운동원, 이 겨울 수련의 은혜를 받아서 하나님이 정말 여러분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여러분들이 깨달아 알아가는 복된 이 겨울 대회가 되기를 주님의 말씀을 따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을 듣고 요셉처럼 되어지는, 아니 요셉과 함께 하신 하나님이 오늘 이 시간에 말씀을 듣는 SFC 운동원들 다 되도록 주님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여서 하나님 앞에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여서 하나님 주신 비전을 발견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여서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을 가까이 함으로 순종하고 인내하여 마침내 요셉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과도 함께하는 역사를 나타내 주시기를 간절하게 바라올 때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